뻣뻣하게 딱 경직돼 있고 정말 몸통만 몸통만 이렇게 많이 움직여 가지고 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걸 가지고 메뚜기처럼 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안녕하세요, 한해수 프로입니다. 마구잡이 레슨. 이번 시간에는 어, 연습하시면서 스윙을 야 좀 더 느리게 해, 좀 더 빠르게 해, 어, 조금 더 뭐, 이, 뭐 스피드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러면 야 이거 천천히 하면 좀 더 빠르게 해라래고, 또 빠르게 하면 또 느리게 해라래고, 그러니까 어느 장단에 맞춰야 될지 그 애매모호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정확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자, 제가 지금 스윙하는 게 빠른 걸까요? 느린 걸까요? 한번 봐보세요. 지금 제 스윙 리듬이 빠른 건가요? 느린 건가요? 아, 공은 정말 안 맞았네. 다시 요번에 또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지금은 더 안 맞았어요. 자, 지금 스윙은 빠른 건가요? 느린 건가요? 자, 이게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뭐 스윙 리듬이 첫 번째하고 두 번째 완전히 다릅니다. 근데 어, 빠르다, 느리다, 이제 그 기준이 이제 뭐 다양할 수는 있는데, 스피드는 빠를수록 좋습니다. 근데 그 스피드는 몸의 스피드가 있고요, 헤드 스피드가 있습니다. 근데 그 스피드는 몸의 스피드가 아닌 헤드 스피드여야 되는 겁니다. 빠르다라는 거는 몸은 여유 있게 움직이는 것이고요, 헤드 스피드는 빨라야 되는 것입니다. 제가 지금 스윙을 할 테니까 어, 한번 봐보세요. 자, 몸의 움직임을 한번 봐보세요. 몸의 움직임이 뭐 힐업도 하고 과도하게 움직여졌습니다. 자, 지금 헤드 스피드가 사십육이 나왔어요. 자, 요번에 한번 다시 봐주세요.
자, 아까보다 거리가 훨씬 더 나갔습니다. 이번에는 헤드 스피드가 사십팔이 나왔습니다. 근데 몸을 보시면 아까하고 지금하고 어떤 게 더 빠른 것 같으세요? 지금은 두 번째 친 거는요, 몸도 다 쓰지도 않았습니다. 오히려 잡아놓고 진짜 어떻게 보면 팔로만 휘두른다는 기분으로, 팔의 스냅으로만 휘둘러 준다라는 기분으로 했습니다. 지금도 이렇게 했는데도 사십팔이 나왔고요. 비거리도 더 나갔습니다. 자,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이 스피드라는 것은 어, 좀 더 느리게 해라, 빠르게 해라는 건 너무 정말 어떻게 보면 애매모호한 얘기인 것이고요. 어, 헤드 스피드는 빨라야 된다. 몸의 스피드는 여유가 있어야 된다 라는 것입니다. 그러면 어떻게 해야 이제 뭐 헤드 스피드를 빠르게 하느냐, 이제 뭐 몸의 스피드를 느리게 하느냐, 이런 이제 얘기들을 할 수가 있는데요. 어, 외국 속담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. 메뚜기처럼 치지 말고 코끼리처럼 쳐라 라는 얘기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게 무슨 얘기냐면, 대부분 몸을 써라, 좀 더 빠르게 움직여라 라면 어깨팔은 딱 경직시킨 상태에서 뻣뻣하게 딱 경직돼 있고 정말 몸통만 몸통만 이렇게 많이 움직여 가지고 치는 분들이 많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걸 가지고 메뚜기처럼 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. 그러면 정확성도 파워도 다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. 네, 저렇게 많이 흔들리게 됩니다. 그럼 코끼리처럼 쳐라 라는 거는 무슨 얘기냐면,